첫 번째 출근 룩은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룩 준비할 때 항상 첫 번째 룩이 제 머릿속에 딱 떠올랐었던 시그니처 룩이거든요. 버뮤다 팬츠에 블랙 컬러의 반팔 자켓 걸쳐 입고 안쪽에는 그냥 무난하게 흰 티셔츠 받쳐 입었습니다. 사무실 안에서 쌀쌀할 수 있으니까 반팔 자켓 걸쳐 입고 대신 여름이란 걸 잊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샌들 매칭했습니다. 저는 출근 룩엔 특히나 dress up된 슈즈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가을 겨울에는 로퍼를 주로 신었다면 여름에는 살짝 kitten heel에 샌들 신어줄 거예요. 꼭 이렇게 플립플랍 형식이 아니라 일자 스트랩의 제품도 충분히 예쁘니까 취향에 맞는 제품으로 구비해두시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이번 룩북은요, 조금 특이한 점이 있어요. 제가 최대한 같은 아이템을 어떻게 다르게 스타일링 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뒤 룩마다 이어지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쉽게 릴레이 룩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다음 룩에는 어떤 아이템이 겹쳐져 있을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같은 듯 다른 듯 겹치는 아이템 찾으셨나요, 여러분? 맞아요. 바로 버뮤다 팬츠와 가방이 앞서 보여드린 코디와 같은 제품이에요. 자켓은 벗어 조금 더 가볍게 연출하고 심심해 보일 수 있는 흰 티는 카울넥의 블라우스를 닮은 티셔츠로 매칭해줬습니다. 골드 버클의 가죽 벨트로 바꿔주고 액세서리 역시도 골드로 맞춰줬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액세서리 컬러를 골드 아니면 실버 딱 나눠서 매칭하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이 나거든요. 짧은 쇼츠를 회사에 입고 가긴 그럴 때 버뮤다 팬츠 아주 요긴하게 입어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레더 액세서리들을 조금씩만 더해줘도 훨씬 포멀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세 번째 룩, 달라진 점 찾으셨나요? 사실 이건 너무 티가 나서 못 찾을 수가 없기는 하죠. 앞서 입었던 드레이프 티셔츠에 살짝 와이드한 핏의 청바지 입어줬습니다. 가방은 그대로 들어준 대신에 슈즈와 벨트의 디테일이 아주 조금씩 바뀌었어요. 이 티셔츠는 살짝 크롭한 기장, 청바지가 살짝 로우 웨이스트 기장이라서 배가 살짝 나와요. 그래서 이걸 가려주는 용도로 자켓을 살짝 걸쳐 입었고요. 티셔츠를 tuck in해서 배를 완전히 감춰줄 수도 있으니까 노출은 여러분의 선택사항으로 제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청바지를 그대로 두고 상의를 바꿔볼게요. 블랙 top 위에 화이트 컬러의 셔츠를 걸쳐줬어요. 이 날씨가 참 오락가락하잖아요. 밖에 있을 때 다 벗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덥다가도 시원한 실내에 오래 있다 보면 간혹 추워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입으실 수 있게 sleeveless top 위에 셔츠를 걸쳐줬습니다. 린넨 셔츠뿐 아니라 가벼운 가디건을 더해주셔도 좋고요. 아까 입었었던 반팔 자켓 걸쳐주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이 청바지의 좀 자유로운 느낌을 상의에도 좀 더 싣고 싶어서 린넨 셔츠 툭 걸쳐주고 소매를 둘둘 말아 마무리했어요.
다음은 셔츠의 반바지 조합입니다. 원래 이 긴팔에 반바지 입을 수 있는 날이 굉장히 짧거든요. 봄, 가을에 추천드리는 조합이기도 하지만 린넨 셔츠와 함께 한다면 여름에도 무섭지 않아요. 특히나 린넨 셔츠는 목 부분을 넓게 열어 젖혀 입고 팔 부분 돌돌 말아서 입어주시면 꽤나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저는 이번에 목걸이 대신에 스카프를 살짝 둘러서 목 부분에도 포인트를 줬습니다. 여러분, 반바지에 벨트 진짜 꼭 잊으시면 안 돼요. 특히나 이렇게 밝은 컬러 조합으로 위아래를 맞춰 입었을 때는 이 가운데 레더 벨트 꼭 들어가줘야 됩니다. 특히나 출근룩이잖아요. 포멀한 자리, 그리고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 이 벨트는 뭐랄까 생명줄과도 같은 느낌이랄까? 여기에 키 보정도 살짝 할 수 있는 샌들 가볍게 신어주면 상체의 체형을 커버해줄 수 있는 출근룩도 뚝딱 완성돼요. 다음은 조금 더 오피스룩스러운 느낌으로 이 반바지를 스타일링해봤는데요. 클래식의 대명사 폴로 니트 셔츠와 함께 이 반팔 자켓을 걸쳐주니까 확실히 포멀해졌죠. 거기에다가 여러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벨트의 버클 컬러를 골드로 바꾸면서 제가 액세서리들도 모두 골드로 맞춰줬어요. 실버보다는 골드가 기본적으로 포멀한 느낌을 훨씬 더 많이 주기 때문에 내가 오늘은 조금 더 신경 써서 클래식하고 포멀한 룩을 연출하고 싶다 하실 때는 액세서리도 꼭 골드 컬러로 픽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조합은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조합이니까 컬러 조합이 어렵다면 딱 이렇게 입어보세요. 다음은 조금 더 클래식하게 입어볼까요? 니트 폴로 셔츠 아이보리 컬러를 똑같은 아이보리 컬러의 스커트와 함께 입어줬습니다. 포멀함에 우아함을 더하고 싶다면 전 단연 화이트 컬러의 롱 스커트 추천드립니다. 좀 빳빳한 소재감이어서 볼륨감이 사는 느낌이라 상의는 반대로 유연한 느낌의 니트 폴로 셔츠 함께 해줄게요. 살짝 단추 풀어서 연출해주고 top은 꼭 화이트가 아니라 컬러감 있는 아이템도 잘 어울리니까 얼굴에 잘 맞는 컬러를 select하셔서 반팔 셔츠에 롱 스커트 조합으로 입어보세요. 여러분의 출근룩에 우아함 한 스푼을 더해줄 거예요. 살짝 캐주얼하게 스타일링하고 싶다면 top을 티셔츠로 바꿔주면 됩니다. 대신 링거를 곁들인 파이핑 배색이 들어가 있는 링거티 입어줬는데 이게 팔 부분 자세히 보시면 길이감이 살짝 있거든요. 쫓빗하게 붙는 느낌이라서 조금 더 슬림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긴 기장의 스커트이기 때문에 발끝에 살짝 포인트를 줘서 시원한 mesh flat shoes 매칭해주시면 귀엽기도 하면서 사랑스럽기도 하면서 편하기까지 한 출근 룩이 완성돼요. 딱 black and white 기본템만 잘 구비가 되어 있으면 컬러 고민 없이 스타일링을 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모노톤의 아이템에 주목해보시면 좋겠어요. 같은 티셔츠, 같은 슈즈에 바지를 바꿔볼게요. 스커트가 잘 안 어울린다거나 혹은 바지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스타일링입니다. 몸에 너무 붙지 않는 와이드한 핏도 추천드리는데 저는 살짝 부츠컷의 팬츠가 화이트 팬츠 특유의 부함이 덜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한 착용감을 원하시면 와이드 팬츠를, 이런 실루엣적인 부분을 보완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부츠컷 팬츠를 선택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저는 짧은 top에 긴 바지, 여름에 자주 입던 조합이라 이렇게 출근 룩에도 입어봤어요. 조금 어두웠던 분위기를 살짝 반전시켜볼까요? 흰 바지 그대로 입고요. 셔츠부터 액세서리 싹 바꿔줬어요. 셔츠는 후들후들거리는 소재에 밝은 하늘색으로 바꿔 입었고요. 거기에 액세서리, 아우 너무 오랜만에 갈색이 나온 것 같아요. 벨트와 슈즈 컬러 맞추고 가방도 최대한 비슷한 컬러로 골라들었어요. 가방에 라피아 소재가 있어서 살짝 휴양지 느낌도 나지만 가방 쉐입 자체가 우아한 느낌이라서 그런지 너무 여행룩스럽지 않은 룩이라서 마음에 들었고요. 가벼워 보이는 분위기를 안경으로 살짝 잡아주면 출근 룩으로도 데일리 룩으로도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는 스타일링이 돼요. 화이트 진과 매칭했을 때 이 커리어 우먼적인 이런 느낌, 이 안정적인 색조합, 요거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흰 바지 아래에 살짝 비치는 샌들로 가벼운 여름룩 완성해보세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칠, 팔월이 삼십일 일까지더라고요. 제가 원래는 서른 개만 딱 준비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아쉬운 거야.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는 서른 가지라고 적어놨지만 보너스 트랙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서른한 번째. 아무래도 우리 해피님들 중에서는 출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돼요. 제가 출근 룩을 하나 더 찍었어요. 안에 입은 원피스는 롱 블랙 원피스로 몸을 다 가려주면서도 그냥 스타일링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원피스 하나만 입어주면 되기 때문에. 근데 회사에 sleeveless 원피스 딱 하나만 입고 갈 순 없잖아요. 그렇다고 아우터 입기는 뭔가 아쉬울 때 셔츠를 이렇게 아우터처럼 둘둘 말아 입어주시면 또 하루 이렇게 돌려 입기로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칠월, 팔월 삼십일 일까지라고 했죠. 제가 출근 룩을 열한 개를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카운트를 잘못해가지고 룩을 열두 개를 찍었더라고요. 아니 근데 마지막 룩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요 니트 가디건을 top처럼 입어주고 원피스 레이어드 했어요. 밋밋할 수 있는 스타일링에 스카프로 살짝 포인트 주고 슈즈와 가방은 블랙 컬러로 맞춰 매칭해줬습니다. 액세서리는 실버로 골라서 조금 더 시원한 인상을 주고요. 스카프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가방에 가볍게 스카프 둘러주셔서 그냥 포인트처럼 사용해주셔도 좋아요. 열두 번째 마지막 출근 룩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다음은 일상에서 잘 입어질 데일리 룩 열 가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데일리 룩은 블랙티의 청바지입니다. 회사에서는 하고 가기 어려운 스카프 연출도 해줬습니다. 요즘 제가 빠져있는 게 이렇게 약간 해적처럼 두건처럼 이렇게 스카프를 연출하는 방법인데 머리를 풀어서 연출했을 때 이 스타일링이 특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더운 여름 따로 고데기 하거나 헤어 연출하기가 좀 어려웠다면 깔끔하게 빗은 생머리에 이렇게 스카프 연출해보세요. 블랙 티셔츠 입었으니까 가방과 신발도 블랙으로 연출해주고요. 포인트가 되는 액세서리 액세서리도 잊지 말고 툭툭 얹어주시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첫 번째 데일리 룩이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아까 입었었던 블랙 티셔츠 그대로 입고 화이트 컬러의 아이템들 착착 얹어줄게요. 제가 halter neck sleeveless가 올해 특히 많이 보이는 아이템이라고 언급드렸었는데 요거 블랙 티셔츠 위에 얹어볼게요. 제가 원래도 블랙 티셔츠에다가 화이트 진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여기도 빠질 수 없죠. 허전한 머리에는 제가 자주 쓰는 boater hat 같이 매칭해줄게요. Boater hat 같은 경우에는 라피아 소재로 전형적인 여름 소재고요. 가방도 조약돌 같은 모양을 띠고 있어서 뭔가 해변이 떠오르지 않나요? 슈즈 앞코도 탁 트여 있는 샌들 힐 같이 매칭해주시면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을 액세서리들로 환기시킬 수 있어요. 아까 입었었던 바지 그대로 입고요. 다른 아이템들을 싹 캐주얼하게 바꿔봤어요. Sleeveless를 흰 티로 바꿔 입고 거기 위에 살 안타템으로 입을 수 있는 체크 셔츠 가볍게 걸쳐줍니다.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벙거지 모자도 잊지 않고요. 제가 벨트를 블랙 컬러로 골랐거든요. 액세서리도 블랙 컬러의 오닉스 목걸이 살짝 걸쳐주고 빼꼼히 보이는 슈즈도 블랙으로 맞춰줬습니다. 집 앞 오 분 거리 말고 한 차 타고 십오 분 정도 나가야 되는 거리에 내가 나간다 할 때 입는 그런 편안한 데일리 룩 되겠습니다. 체크 셔츠 안에 감춰져 있었던 이 sleeveless 전면으로 꺼내볼게요. 스커트와 스카프 그리고 모자까지 화이트 롱 스커트와 함께 매칭해서 마치 원피스인 것처럼 연출을 해주고 허리 부분에는 스카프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가지고 계신 선글라스가 아마 대부분 블랙 컬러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컬러감이 크게 없는 룩이라면 어디에나 얹어줘도 잘 어울려요. 선글라스를 끼지 않을 때는 가방에 있는 고리에 착 걸어서 보관해주시면 잃어버릴 일도 없겠죠. 만약에 sleeveless와 스커트 따로 매칭한 게 아니라 흰 롱 원피스를 고르셨다 하더라도 이렇게 액세서리들을 블랙으로 매칭해서 선글라스와 함께 해주시면 화사하고 시원한 여름 룩이 돼요. 스커트 그대로 활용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들 얹어볼까요? 이번엔 컬러 니트탑과 컬러 가디건 세트인 제품을 입어봤어요. 뭔가 이렇게 입으니까 와인 한잔 하러 가야 될 것 같고 피크닉 가야 될 것 같고 그렇다 그렇죠. 안에 입은 니트탑은 sleeveless로 top만 활용해주셔도 좋은데 생각보다 많은 해피님들이 살 안타템이나 냉방병 방지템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디건도 소매 잔뜩 걷어서 함께 연출해줬습니다. 더울 때는 허리에 묶거나 뭐 어깨에 둘러서 휘리릭 연출해주셔도 좋은 아이템이니까 이런 거는 꼭 세트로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요 컬러감 있는 top과 가디건 또 다른 스타일링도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거 기본템에 등장하셨을 때도 아 이걸 대체 어떻게 코디하죠 언니? 라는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스타일링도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아까는 화이트 컬러의 스커트에 연출했다면 이번에는 all black 아이템들과 함께 매칭을 해볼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틀린 그림 찾기 발견하셨나요? 제가 아까는 스카프를 뒤로 묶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카프리 팬츠에 살짝 장난기 있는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보려고 하니까 어머, 이 두건이 앞으로 와도 귀엽겠는 거예요. 스카프의 리본이 앞으로 올 수 있게끔 이마 앞쪽으로 매줬고 바지 안에 top도 tuck in해서 살짝 허리 위치도 up 시켜주었습니다. 요 딱 무릎만 살짝 가리는 요 기장 있죠? 이게 생각보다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플랫 슈즈처럼 납작한 신발과 함께해도 생각보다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아요. 제가 이 매력에 빠져서 카프리 팬츠를 여러 가지 기장으로 구비해 두기도 했는데 제일 손이 가는 건 요 기장이었다. 살짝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긴팔 가디건에 기장감 있는 팬츠 조합 아주 딱 알맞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마음에 들었다던 그 카프리 팬츠, 정석적으로 입으면 이런 느낌일 거예요. 이 카프리 팬츠가 몸에 붙는 느낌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엉덩이 라인 신경 쓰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땐 그냥 이렇게 폭닥한 셔츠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black and white 코디이지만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액세서리들에 신경을 많이 써봤어요. 셔츠 그대로 받고 바지를 조금 더 짧게 연출해볼게요. 무릎 위로 살짝 올라오는 버뮤다 팬츠는 베이지 컬러로 매칭해봤는데 여러분 사실 이 룩 아까 출근 룩에도 나왔어요. 셔츠를 바지 안에 다 tuck in해서 입고 블랙 컬러의 아이템들 똑같이 매칭했었거든요. 근데 이 셔츠를 바깥으로 꺼내 입고 라피아 소재의 보터에 매칭해주니까 아니 뭔가 휴양지스러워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제 기본템에 꼭 액세서리들도 꼼꼼하게 소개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액세서리만으로도 분위기를 확 전환시킬 수 있답니다. 베이지 팬츠는 어떤 상의를 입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 바뀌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특히나 이 베이지 팬츠는 제가 코튼 소재로 구비해 주시기를 추천드렸었거든요. 그 이유가 이렇게 티셔츠랑 같이 입어주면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깔끔한 레터링이 있는 링거 티셔츠에 블랙 컬러의 액세서리들을 하나 둘 얹어줬고요. 약간의 포인트라 하면 스카프 위에 올려진 선글라스, 액세서리가 하나 더 늘어난 느낌? 가방도 살짝 여름 느낌 나는 가벼운 제품으로, 그리고 샌들힐 함께해서 여름에 어울리는 그런데 살짝은 보수적인 그런 캐주얼 룩을 연출했어요. 링거 티셔츠를 활용한 마지막 캐주얼 룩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은 이 원피스, 이게 사실은 뒷면이거든요. 근데 링거 티셔츠 앞부분에 레터링이 굉장히 포인트예요. 깊은 유넥의 뒷면을 앞으로 돌려서 입었고요. 거기에 knee socks 그리고 플랫 슈즈 함께 해줬습니다. 액세서리는 다른 것보다도 보터에 함께 해주니까 소녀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이 mesh flat shoes를 소개해드리면서 요거 까만색 양말이랑 신으면 그냥 로퍼처럼 보여서 가을까지도 신을 수 있다고 언급을 드렸었는데 진짜 이렇게 딱 보니까 그냥 블랙 메리제인 같지 않나요? 맨발을 신었을 때는 메쉬 느낌이 강하게 나다가 깔끔한 로퍼가 돼요. 제가 또 로퍼 매니아로서 이런 디테일 놓칠 수 없었습니다. 가벼운 실버 액세서리들과 함께 귀엽게 연출해주면 소녀스러움이 묻어나는 귀여운 데일리 룩 완성입니다.
그럼 우리 이번엔 다음 챕터로 넘어가 봐요. 다음은 여름 휴가를 준비하고 계실 해피님들을 위한 여행 룩이에요. 여행 룩이라고 black and white 빠질 수 없어요. 아까 제가 기장감 너무 예쁘다고 했었던 카프리 팬츠 위에다가 sleeveless 원피스를 겹쳐 입고요. 거기 위에다가 얇은 가디건도 입어줬어요. 리조트 룩으로도 야외 행선지에 가실 때도 아주 적합하고요. 요게 또 긴팔 가디건이 있기 때문에 사원이나 성당, 노출이 어려운 곳에 가실 때도 요긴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룩은 제가 공항에 간다면 이렇게 입을 것 같아 하고 입어본 레이어드 여행 룩입니다. 제가 실제로도 이번 나트랑 갈 때 요 자켓하고 요 바지 조합을 입었었거든요. 이너로는 top 대신에 드레스를 겹쳐 입어서 좀 더 색다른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엉덩이 부분까지도 가려지고 요게 자켓 아래에 살짝 원피스 단이 나오니까 훨씬 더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 끈 달린 bucket hat 써주면 굉장히 young and cutie해지거든요. 거기에 라탄백, 바지 아래로 살짝 보이는 flip-flop 같이 컬러 맞춰서 매칭해줬고요. 자켓 벗으면 얇은 끈의 원피스가 나와요. 요게 또 뒤태가 또 그렇게 예쁘거든요. 뒤에 살짝 트임이 있어서 굉장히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인데 하나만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바지를 겹쳐 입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뻔하게 입는 레이스 원피스 코디가 질리셨다면 이렇게 바지 레이어링 어떠세요? 자, 바지랑 액세서리 그대로 바꾸고 상의 부분은 싹 바꿔줄게요. 살짝 몸을 가려줄 수 있는 레이스 셔츠까지 겹쳐 입어줬어요. 셔츠는 특히나 시스루 타입이라서 halter neck이라든지 아니면 tube top이라든지 좀 노출이 많은 아이템들하고 같이 겹쳐 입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액세서리도 꼼꼼하게 챙겨주셔야 비로소 완벽한 여행 룩이 되죠. 짐을 많이 넣어서 다닐 수 있는 라탄백과 편하게 신을 수 있는 flip-flop. 컬러는 많지 않지만 딱 여름에 필요한 기본 조합으로 입은 느낌이죠. 저는 귀엽게 스타일링 해봤지만 때로는 와일드하게, 때로는 섹시하게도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방금 입고 있었던 halter neck만 남기고 전부 black and white로 바꿔줄게요. 요로 사실 첫 번째 나왔던 조합하고 굉장히 비슷한 조합이거든요. 근데 카프리 팬츠의 기장감이 조금 더 짧아지고 상의가 조금 더 크롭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비율로 봤을 때는 다리가 길어 보이는 여름 룩이에요. 가디건 없이 입어줘도 너무 예쁘지만 이런 가디건들이 은근 햇살 강한 곳에 가면 오히려 맨살보다 더 시원하거든요. 더운 나라 가실 때 유용하게 써보셨으면 하는 조합입니다. 슈즈는 플랫한 제품으로 골라서 오래 걸어야 하는 일정에도 잘 맞도록 연출해줬어요. 이 랩스커트 카프리 팬츠 블라우스와 입어줘도 얼마나 예쁘게요. 제가 이 조합은 꽤나 마음에 들어서 벌써 한 세 번째 입는 조합이거든요. 이 리본으로 묶어서 연출해주는 블라우스랑 이 랩스커트 옆쪽으로 길게 늘어뜨려지는 이 리본이랑 뭔가 너무 세트 세트스러운 거예요. 특히나 이 두 개를 같이 자주 입었어요. 그리고 짧은 기장의 카프리 팬츠는 납작한 플랫 슈즈와도 찰떡이에요.
카프리 팬츠 기장이 조금 더 짧아지면서 다리가 드러나는 부분이 많아지니까 이런 플랫한 슈즈가 들어와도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아서 좋아요. 만약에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고 싶으시다면 저는 흰 양말을 함께 신어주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룩은 블라우스 그대로 활용해줬어요. 살짝 로우 웨이스트로 내려오는 팬츠들과 입으면 이렇게 허리 라인이 보이는데요. 허리나 흉통이 작으신 해피님들은 이렇게 입어주시면 정말 정말 날씬해 보이실 거예요. 지금 드러나는 부분이 쇄골과 목 앞쪽, 그리고 팔, 그리고 허리 라인인데 제가 꼭 몸중에 얇은 부분을 드러내서 스타일링 해주시라고 추천드리잖아요. 감춰주고 싶은 부분과 드러내고 싶은 부분이 지금 정확하게 일치한다면 여러분의 올 여름 여행 룩은 바로 요겁니다. 다른 포인트 컬러들은 취향껏 더해주셔도 너무 좋을 흰 블라우스의 청바지 룩이에요. 팬츠 그대로 두고 상의만 바꿔볼까요? 네이비 컬러도 여름 여행 룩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바닷가 여행 갈 때는 이렇게 네이비 컬러의 아이템들 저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 코디 고민할 필요 없이 네이비와 화이트 컬러 배색의 링거티를 청바지에 툭 입어주시고 액세서리들을 여름 느낌 나는 아이템 하나 둘 툭툭 얹어줄게요. 라피아 소재의 샌들과 가방 세트 세트로 맞춰주고 저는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모자도 써줬어요. 여기서 저의 또 킥이 있다면 바로 이 sleeveless 원피스를 레이어드해주는 거예요. 이 티셔츠에 화이트 컬러 배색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흰색 원피스랑 레이어드 입으면 얼마나 예쁘게요. 이렇게 입었을 때는 모자도 깔을 맞춰서 화이트 컬러로 입어줄게요. 얼굴을 다 가려주는 모자. 근데 여기에 저는 끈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얼굴 라인에 맞게 써주면 약간의 포토샵 효과도 누려보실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정석적인 요트룩은 바로 이런 느낌입니다. 네이비 컬러의 링거티에다가 화이트 컬러의 숏팬츠 입어줄게요. 제가 블랙 컬러 top에 흰 바지 입는 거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것도 같은 원리예요. 어두운 컬러의 네이비 top을 입고 하의는 화이트 컬러로 들어와 주는 거. 대신 벨트는 꼭입니다. 저는 보트 슈즈도 함께 매칭해줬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린넨 셔츠 툭 걸쳐주면 요트에서 칵테일 한잔 할 것 같은 기본템으로 완성해본 마린 룩이에요. 팬츠 그대로 입고 상의 바꿔줄게요. 과감하게 핑크를 사용해볼게요. 핑크 컬러 어떻게 입지 고민 많으실 텐데 이 내추럴한 톤들 있죠. 화이트, 베이지, 브라운 이런 깔들하고 매칭해주시면 아주 쉽게 스타일링 완성하실 수 있어요. 요게 사실 컬러감이 굉장히 튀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아이템들은 화이트 컬러로 골라서 이 핑크 컬러의 셔츠가 충분히 돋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소매 부분이 꽤나 내려오는데 요거는 살짝 걷어서 둘둘 말아서 입어줄게요. 스카프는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레이스 제품을 골랐고 장난기를 더하고 싶어서 두건 스타일로 둘러줬습니다. 마지막 여행 룩도 핑크 컬러의 셔츠 활용해줄게요.
사실 입고 있는 top도 그대로 입었습니다. 하의만 롱기장의 레이스 스커트, 그리고 모자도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바꿔줬는데요. 요거는 이제 아침에 조식 드시러 가실 때, 잠깐 숙소 앞에 마실 나갈 때 아주 가볍게 입어주실 수 있는 룩이에요. 안에 수영복 입고 해변가 가실 때 활용하셔도 좋고요. 핑크 컬러가 충분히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이너는 all white로 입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셔츠도 살짝 걸치듯이 어깨선 살짝 노출해주면 요게 또 요 나름대로의 맛이 있답니다. 플립플랍으로 조금 더 자유로운 느낌까지 연출해주시면 마지막 여행룩까지 완성입니다. 출근룩, 데일리룩, 여행룩까지. 여러분, 제가 서른두 가지나 되는 돌려입기를 했지만 아직도 못 입어본 조합이 많아요. 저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번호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린 또 다른 패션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